친구들, 성경 스토리를 들어보아요. 삼손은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힘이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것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모욕하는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삼손이 마지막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한 번만 더 힘을 주셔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게 해주세요. 우르르르 쾅쾅. 하나님이 다시 힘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할 때 역사가 일어나요. 친구들, 즐거운 오감놀이 활동 시간이에요. 오늘은 삼손처럼 으라차차 활동이에요. 준비됐나요? 출발! 이제 성경 스토리북으로 활동을 해보아요. 힘을 쓰고 있는 삼손이네요. 자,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한 번만 더 힘을 주셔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삼손의 얼굴이에요. 자, 삼손의 얼굴 한번 스티커 붙여볼까요? 삼손이 두 기둥을 잡고 힘을 빡 줄 때 하나님이 삼손에게 다시 힘을 주셨죠. 자, 하나님이 주신 힘, 이 손에 다시 힘이 돌아왔어요. 짜잔. 그랬더니 우르르 쾅쾅 하나님이 힘을 주시자 이 건물이 와 무너지고 있어요. 건물이 무너질 때 막 떨어지는 돌들이 있죠. 자, 여기 돌 스티커도 이렇게 붙여볼게요. 자, 자, 이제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아요. 하나님을 모욕하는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삼손이 기도했어요. 하나님, 한 번만 더 힘을 주셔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게 해주세요. 우르르 쾅쾅. 하나님이 다시 힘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할 때 역사가 일어나요. 이제 놀이북으로 함께 활동을 해볼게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고백해 보는 활동이에요. 집에서도 놀이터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고백할 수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가정에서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세요. 놀이터에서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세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우리 친구 모습에 색칠해 주세요. 예쁘게 놀이터에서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우리 친구에게 예쁘게 색칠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말씀을 다시 읽어주시고 우리 자녀의 이름을 넣어서 기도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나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